이 새벽에도 오신 여러분들 위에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빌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바빌론과 갈대아에 대하여 예언하고 있다. 어떤 말씀을 하고 있을까? 이 절 이하에 보면 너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빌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여 우상들은 부수진다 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벨과 므로닥, 이 우상들의 이름인데 바알과 아세라와 같이 이런 이름들 갖고 있는 우상입니다. 그것들이 부서지고 멸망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멸망이 되어질까? 삼 절에 보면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 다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북쪽이 나와서 바빌론 갈대아를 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북쪽에서 나오는 한 나라, 어떤 나라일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고레스, 바로 이 페르시아가 등장을 하고 그 페르시아에 의해서 이 바빌론이 멸망되어질 걸 말씀을 합니다. 이때 이스라엘과 유다는 어떻게 될까? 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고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언약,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자, 지금 바빌론에 의해서 유다는 파멸이 돼요. 그리고 포로가 돼서 다 끌려갑니다. 근데 북쪽의 한 나라에 의해서 바빌론이 망해요. 그 바빌론이 망하니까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인들이 다 살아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 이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 삶의 여정에는 이런저런 일이 많이 일어나요.
추운 겨울도 만나고 비 오는 날도 만나고 태풍도 만납니다. 인생의 밤도 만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영원하지 않다. 이것을 성경은 여러 곳에서 다 말씀하고 있잖아요. 호세아 육 장 일 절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니라. 한때는 찢어졌어요. 한때는 맞았어요. 하지만 그거는 영원하지 않다. 반드시 싸매어 주시고 반드시 회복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에게 꼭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바빌론이 망하니까 유다가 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가 망하니까 바빌론이 살아서 바빌론에 의하여 유다는 포로로 끌려갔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 마음으로 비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바빌론에 살면 유다가 죽고, 유다가 살면 바빌론이, 바빌론이 죽으면 유다가 사는 거죠. 우리 내면에도 선과 악이 항상 같이 있어요. 믿음과 불신앙이 항상 같이 공존해요. 우리가 믿는다 해서 언제나 믿고 불신앙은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언제나 선만 있고 악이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는 언제나 이게 공존하고 있어요. 어떤 손자가 할아버지에게 물었다는 거잖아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검은 고양이와 흰 고양이 둘 중에 어떤 게 이겨요? 라고 물었을 때 할아버지가 그 손자에게 하는 말, 내가 밥 주는 놈이 이기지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흰 고양이, 검은 고양이가 있는데 누구에게 힘을 더 실어주느냐에 따라서 이긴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을 할 때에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을 정탐을 해요. 눈에 보이는 것 열두 명 똑같이 보았어요. 높은 성이 있죠. 거인들이 살고 있죠. 그런데 돌아와서 백성들에게 보고하는 내용 열두 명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평가, 이에 대한 판단, 이거는 둘로 나눠지잖아요. 십 대입니다.
열 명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 땅 못 갑니다. 그들 앞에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하고 어떻게 우리의 힘, 우리의 실력, 우리 자체로 어마어마한 거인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까? 못 갑니다. 열 명이 그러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열 명의 말을 따라서 절망하고 탄식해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죠. 너희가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해 주겠다. 우리가 매장지가 없어 여기 와서 죽게 하느냐? 절망하게 될 때 내 귀에 들린 대로, 너의 말한 대로 내가 실행해 주겠다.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은 말하죠. 그 땅은 우리 땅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유가 뭘까요? 단 하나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신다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된 말씀이 이 두 명, 여호수아 갈렙을 주장하는 거예요. 그 마음에 보이는 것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둘이 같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갈렙에게만 준 게 아니에요. 열 명 다 이스라엘 백성 전부 다 그 말을 들었어요. 그런데 보이는 것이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이기니까 불신앙으로 흐르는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은 보이는 것 있지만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이 보이는 것을 이기니까 그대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도록 만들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 똑같습니다. 바빌론이 죽으면 유다가 살고 바빌론이 살면 유다가 죽었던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살이에 있어서 우리의 현실이 똑같아요. 수많은 이런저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안에는 계속 이런 양쪽의 싸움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보이는 현실의 문제가 내 인생을 주장하고 나를 절망시키는 곳으로 끌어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내 안에 계셔서 그 말씀으로 내 삶을 이겨가도록 만들 것이냐 라고 하는 거잖아요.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보이는 이런 것에 의하여 내 인생이 흔들리거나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나를 끌어가도록 만드는 거죠. 이게 믿음이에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보이는 바빌론에 의한 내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내 인생의 지배를 받고 바로 이 바빌론을 누르게 되어질 때에 유다는 살게 되어지듯이 바로 내 인생을 그와 같이 살도록 만들어 가야 한다, 이 말인 거죠. 오늘 새벽에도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 안에 말씀이 나를 주장하고 끌어감으로 말씀대로 되어지는 은혜가 이 새벽 참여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땅 위에 사는 날 동안 수많은 일들을 만나면서 살아가게 될 때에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고 주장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제 바빌론이 죽으니 유다가 해방되어 돌아오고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주여 원하옵는 것은 내 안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나를 다스려 감으로 말미암아 말씀대로 되어지는 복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새벽에도 나와서 아버지 앞에 간구하는 주의 자녀들 위에 아버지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 때 우리에게 기도의 길을 허락하여 주님과 연결된 삶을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의 선을 통하여 하나님과 연결된 자녀들 되게 하시고 하늘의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축복이 기도에 연결된 선을 통하여 내 자신과 우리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이 나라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말씀하여 싸우니 믿고 구함으로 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하지만 얻지 못함은 욕심으로 구하기 때문이요 의심하기 때문이라 말씀하여 싸우니 주여, 주께서 가르쳐준 바른 말씀에 의한 기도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아계신 확신을 갖고 살아계신 증거를 얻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며 살아있는 신앙을 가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도 어디에 뭘 하든지 주님과 동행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일들을 결정해야 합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 주시는 지혜와 주께서 우리를 인도함을 따라 결정 내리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의 질병으로 아파하는 이들 있습니다. 고쳐 주옵소서. 마음이 상한 자들 있습니다. 싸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자녀들 시험을 보고 결과를 받고 자녀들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시점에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갈 길을 주께서 인도하여 미래의 오늘의 결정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대만큼 결과를 얻지 못했다 할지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더 나은 길로 인도함을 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헌금이 싸우니 받아주시고 기도의 제목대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영광이 주의 종들과 저들의 가정을 통하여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